2022-2023 시즌 프리미어리그 24라운드 토트넘 홋스퍼가 웨스트햄에 2대0으로 이긴 경기, 저희가 손흥민 선수의 득점과 활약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이번 경기 최고의 선수는 에메르송 로얄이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예.
공수에 걸쳐서 만점 활약을 펼쳤는데요. 제가 본 그 로얄이 토트넘 와가지고 가장 완벽했던 경기가 아니었나. 실수를 찾아볼 수 없었던 경기였는데요.
물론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도 잘했고 최근에 꾸준히 잘하고 있긴 했어요.
네.
근데 이번 경기는 그 중에서도 백미였다.
네. 그냥 맨체스터 시티전은 수비적으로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예.
근데 이번 경기는 수비만이 아닌 패스, 공격 모두 다 잘했어요.
예, 거기다가 아주 중요했던 선제골, 결승골을 넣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공식 man of the match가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서 발표했을 때 손흥민 선수로 나왔는데 이건 이제 팬 투표가 좀 있다 보니까 약간 이제 팬심이 좀 기울었다.
네. 네.
로얄이 좀 인기가 없어요.
아, 예, 그 인지도가 손흥민 선수가 훨씬 있다 보니까, 예, 하지만 이제 그 토트넘 구단에서 이제 선정한 이 경기 최우수 선수는 에메르송 로얄이 됐고, 또 이제 다양한 매체들에서도 에메르송이 최우수 선수 선정이 됐죠.
<laughs> 예. 예. 무엇보다 이제 프리미어리그 주관 방송사이자 이 경기를 중계한 스카이 스포츠에서도 에메르송 로얄을 꼽았고 저희가 경기를 보면서도 아, 로얄이 지금 가장 잘 보인다.
네.
로얄이 최고였다. 뭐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예.
근데 사실 이 선수가 윙백으로서 최악이다. 그래서 1월 달에 정말 토트넘이 엄청난 돈을 써가지고 페드로 포로를 데려온 거잖아요.
예, 그랬죠.
어떻게 좋아졌나?
네.
왜 좋아졌나? 지금부터 샅샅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그 공격 관련한 기록들만 볼 예정인 건데요. 이 경기에서 일단 뭐 골을 넣었고요. 그리고 슈팅 두 번을 가져갔고요.
예.
그 기대 득점이 0.33골인데 골을 기록을 했던 거였고요.
예.
그리고 뭐 하나는 이제 차단이 된 거니까 그냥 그 차단되지 않은 거를 하면은 이제 슈팅 성공률이 100%인 거고.
차단된 것도 사실 골대 방향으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어림없는 슈팅이 아니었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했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볼터치도 66회로 상당히 많이 가져갔고요.
예.
풀백이 이 정도 가져가기 쉽지 않거든요.
예.
드리블도 4회 시도해가지고 2회 성공시키면서 50%의 성공률. 오른쪽이 이제 그 드리블 맵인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공격 진영에서 이렇게 드리블을 성공시켰는데 일단 슈팅 이외에는 케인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많고요. 케인이 3회를 기록했었고요. 또 이제 드리블 시도와 성공 모두 다 최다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돌파도 잘했고 슈팅도 잘 때렸다. 토트넘이 원하는 공격적인 윙백으로서의 역할. 사실은 로얄은 그래 수비는 잘하니까 뭐 그걸 쓸 수 있지 이 정도 선수였는데 이제는 공격까지 좋아졌다.
그냥 베티스 시절의 기억이 돌아오고 있는 느낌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예. 예.
거기다가 이제 슈팅들이 다 중앙 지역에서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이 경기에서는 중앙으로 많이 움직여가지고 플레이들을 하면서 사실상 이게 오른쪽 윙백인지 아니면 메짤라인지 헷갈릴 정도로의 동선을 계속 가져갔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좋았던 게 뭐냐면 사실 손흥민 선수가 메짤라 역할을 한다 그러면서 낭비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 경기는 벤 데이비스도 그렇고 로얄도 그렇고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 선수들이 메짤라 역할을 해주니까 수적으로도 좋았고 특히 근데 그 중에서도 로얄 선수가 정말 미드필더로서의 역할을 너무 잘해준 것 같아요.
네. 예. 거기다가 골 장면이 로얄의 스로인부터 시작해가지고 로얄로 마무리가 됐다라고 할 수 있는 건데요.
그렇죠. 본인이 시작이자 마침표를 찍었다.
예. 근데 그 골 장면을 보면은 일단 호이비에르가 스루 패스 굉장히 잘 찔러줬을 때 벤 데이비스도 상대 수비 뒷공간을 잘 파고들었고, 이때 이제 로얄 선수도 바로 이제 뛰어 들어간 거죠. 뛰어 들어가가지고 벤 데이비스의 패스를 받아가지고 구석으로 잘 찼어요.
예.
그래서 그 파비안스키 골키퍼가 이 경기에서 상당히 좋은 선방을 많이 보여줬잖아요.
예.
하지만 미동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전 놀랐던 게 사실 이게 골키퍼를 마주하고 있어도 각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거 막히거나 빗나가지 않겠나 싶었는데 너무 침착하게 잘 밀어넣었어요.
네. 거기다가 이 각이면은 대부분은 니어로 차요.
그렇죠.
근데 far로 차버린 거죠.
약간 그 상대 골키퍼의 타이밍을 빼앗는 슈팅이기도 했고 그리고 사실 지금 보시면 벤 데이비스가 들어올 때도 로얄이 정말 열심히 앞쪽까지 뛰어가지 않았다면 타이밍을 뺏길 수도 있었는데 모든 과정이 좋았다.
네. 예. 근데 이 경기에서 중앙에서 상당히 많이 뛰었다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heatmap을 보더라도 중앙 쪽을 상당히 많이 밟고 다녔죠. 물론 뭐 오른쪽 측면을 가장 많이 밟긴 했지만요. 그 평균 위치를 보더라도 중앙 쪽으로 약간 치우쳐져 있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갔었는데요.
예.
그래서 거의 그 에메르송 시프트다라고 저희가 막 얘기도 했었죠. 예.
예, 그러니까 오히려 클루셉스키가 측면으로 빠져 움직이고 로얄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어떻게 보면 이제 맨시티나 아스날이 쓰듯이 윙백 혹은 풀백을 안쪽으로 미드필드처럼 땡겨 쓰는 전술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 경기에 스텔리니 코치가 가동했고 그 역할을 로얄이 너무나 잘해줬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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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미드필더 역할을 하려면은 패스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근데 이 경기에서 패스 성공률이 미쳤습니다.
예, 이 로얄의 기록이 맞나 싶은데요.
예. 그래서 39회를 시도해가지고 37회를 성공시키면서 95%의 패스 성공률을 자랑한 거거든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저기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그 찬스 메이킹한 그 패스 맵인 거예요. 예.
예.
근데 찬스 메이킹도 하프 스페이스 쪽에서 이제 찬스 메이킹들을 만들어낸 거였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크로스도 2회 시도해가지고 1회 성공시켰고, 또 이제 공격 진영으로 패스를 넘겨준 것도 5회였고, 또 이제 롱 패스도 1회 시도해가지고 100%의 성공률을 자랑했는데요.
예.
참고로 패스 성공률은 가장 높았고요.
예, 보통 센터백이나 이제 수비 라인 선수들이 안전한 패스를 하니까 높은데 공격적으로 뛰면서도 이렇게 성공했다. 특히 저희가 경기를 보면서 느껴졌는데 쉽지 않은 패스들을 다 안정적으로 연결했어요.
네. 거기다 공격 진영으로의 패스 성공률도 92.3%였거든요.
예.
예, 근데 이거는 2위였어요. 1위가 이제 호이비에르가 93%였고요.
예.
그리고 이제 찬스 메이킹도 두 번째로 많았고요. 그러니까 가장 많았던 건 클루셉스키 3회였고요.
예.
그리고 크로스도 3위였고요. 클루셉스키가 9회, 벤 데이비스가 5회를 기록을 했었고요. 또 이제 final third, 공격 진영으로 그 패스 한 횟수도 3위였습니다. 호이베르가 11회로 가장 많았고 로메로가 이제 9회로 두 번째로 많았고요.
이 얘기는 로얄이 토트넘의 공격에 굉장히 많은 지분을 차지했다라는 얘기인데요.
네. 그래서 뭐 좀 주목해 볼 만한 패스들을 보자면요. 33분경에 에메르송이 far post로 상당히 정교한 크로스를 올렸는데 이게 벤 데이비스가 볼터치가 다소 미스가 나면서 흘러간 거를 골라인 넘어가기 직전에 바로 이제 받아내는 장면이었는데요. 아, 저번에 그 맨시티전에도 케인이 완벽한 득점 찬스를 로얄이 정교한 크로스 만들어줬는데 헛발질 했었잖아요.
예. 그렇죠.
로얄이 정교한 크로스를 넘겨주면은 좀 실수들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 장면 로얄이 너무나 정확한 크로스, pinpoint 크로스, 게다가 공간까지 봤는데 저희가 그동안 토트넘 경기 보면서 이런 얘기 많이 했어요.
예.
아, 로얄 브라질 선수 맞냐? 크로스 연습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근데 했나 봐요.
예.
요새는 꾸준히 크로스가 정확합니다.
이게 수비 두 명이 앞에 있었거든요, 벤 데이비스.
<laughs> 예.
근데 그걸 딱 정확하게 넘어가는 크로스였거든요.
예. 사실 이제 왜 브라질 선수인지를 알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요새 주고 있어요.
예. 그리고 63분경에는 예, 노룩 패스를 기록을 했었죠.
여기 딱 그랬죠. 예, 마치 호나우지뉴처럼 다른 데 보면서 로브 패스를 정확하게 줘서 탈압박하는 장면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80분경에도 전진 패스를 받는 과정에서 여기서 바로 이제 힐로 패스를 내주면서 손흥민 선수가 속도가 죽지 않게 살아서 그대로 역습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줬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치고 가가지고 스루 패스를 준 거를 클루셉스키가 받아가지고 측면을 팠는데 여기서 예, 크로스가 조금 템포가 늦으면서 이제 수비한테 막혔었죠.
그렇죠.
이거 조금만 빨리 크로스가 나왔으면은 타이밍만 그랬으면은 골 한 골 더 나올 수 있었던 장면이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오히려 이 장면은 로얄이 아니라 클루셉스키가 민폐였다. 오히려 전반적으로 보더라도 보통의 토트넘에서는 로얄이 좀 못하고 클루셉스키가 뭔가 멱살 잡고 끌어올렸는데 반대가 됐다. 예, 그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그리고 수비에서도 만점 활약을 펼친 건데요.
<laughs> 예.
일단 태클 2회 시도해가지고 100%의 성공률을 자랑했고요.
예.
clearing도 5회였고요. 그중에 헤딩 clearing이 4회였고 이제 리커버리도 4회를 기록을 했고요.
대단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라운드 볼을 10회 경합해가지고 4회 성공시켰고요. 그리고 파울 3회를 기록을 한 건데요. 오른쪽 맵이 파울 맵이에요.
예.
근데 파울 3회를 상당히 영리하게 한 거죠.
예.
위험 지역이 아닌 곳에서 파울들을 범한 겁니다.
예, 사전에 차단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상대가 역습하려고 할 때 그걸 맥을 끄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경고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은 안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로얄이 전술적인 파울을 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clearing 같은 경우는 박스 안에서 clearing이 일단 4회가 되는 거죠. 저 보라색이 이제 clearing인 거거든요.
아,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태클도 위험 지역에서 한번 기록했고 하프라인 쪽에서 한번 기록을 한 거죠.
예, 결국에는 상대 공격에 숨통을 쥐었던 게 로얄이었다.
예, 그러면서 이 경기에서 태클 성공도 세 번째로 많았고요. 클루셉스키하고 스킵이 3회로 공동 1위였거든요. 그리고 clearing도 로메로와 벤 데이비스가 6회씩 기록한 다음에 이어서 세 번째로 많았고요. 그라운드볼 경합 시도는 10회로 최다였고요.
예.
성공은 스킵 7회와 클루셉스키 5회에 이어서 세 번째로 많았고요.
예.
그리고 파울도 가장 많았었는데요. 또 인상적인 수비 장면들을 보자면요. 이게 그 39분경에 볼이 흘러나오는 상황에서 에메르송은 앞쪽으로 이 무게 중심이 가 있었어요. 근데 이걸 빠르게 터닝을 하면서 라이스가 이제 볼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었는데 빠르게 쫓아가가지고 태클로 끊어낸 거였습니다.
예. 전 태클로 끊어낸 것도 대단했지만 위치가 로얄의 사이드가 아니라 가운데 와서 정말 미드필더처럼 또 한 번 라이스랑 맞대결을 했어요.
네.
그리고 실제로 이날 경기 라이스는 조용했죠.
네. 그리고 라이스를 상당히 많이 막았었어요, 로얄이.
예.
그리고 이제 64분경에 이 <laughs> 다른 에메르손이요.
예. <laughs> 팔미에리.
예, 팔미에리가 앞에서 먼저 드리블을 하고 있었고 뒤에서 쫓아가는 과정이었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것도 빠르게 쫓아가가지고 깔끔하게 크로스를 차단을 한 겁니다, 태클로.
예. 이것도 사실 원래 로얄이 뭐 윙백으로서 수비력이 좋은 편이긴 한데 요 장면은 그냥 좋은 수준이 아니라 정말 기술적으로나 피지컬적으로나 최고였기 때문에 사실 이런 플레이들을 보면서 이제 알베스가 요새 소환이 되고 있어요.
<laughs> 아, 예.
다니 알베스가 최근에 불미스러운 일로 이제 선수 경력이 거의 끝장날 위기인데 그 영혼이 지금 로얄로 왔다.
예. 그 영혼이 넘어온 거 아니?
<laughs> 로얄이 지금 브라질 국대급의 활약을 펼치고 있다.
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바로 이런 장면 때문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87분경에 여기서는 이제 벤라마가 측면에서 돌파하려다가 스킵한테 끊기면서 이제 뒤로 흘렀을 때 벤라마가 앞에서 이제 볼을 향해서 쫓아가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스킵이 따라가고 있다가 결국 못 따라갔어요. 근데 로얄이 더 뒤에 있었는데도 빠르게 또 와가지고 이것도 깔끔한 태클로, 이거 백태클성이거든요. 예, 근데 딱 끊어내면서 또 바로 이제 패스 연결을 해줬죠.
예.
일어나가지고.
예, 이게 파울이 아니라 공만 따내는 정말 쉽지 않은 태클을 해내면서 역습의 기점이 됐기 때문에 와, 이 정도면 로얄 선수가 다시 브라질 국대 가도 되겠다.
네. 예.
이런 느낌이 들 정도의 활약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뭐 로얄이 뭐 이 경기에서 기록한 게 지금 보이는, 예, 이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뭐 그 자세한 기록들은 앞에서 다 설명해 드렸으니까, 예, 그냥 한번 그냥 딱 보기 좋게 하라고 이렇게 올린 거고요.
예, 패스 성공률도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면은 공격 잘했고 수비 잘했고 소유 잘했다. 공격, 미들, 수비수의 역할 다 했다. 이게 윙백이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윙어도 되고 풀백도 되니까 거기에다가 미드필더 역할까지 가미되니까 축구 도사라는 얘기가 좀 걸맞는다.
네, 네, 네. 거기다가 또 이제 세부 지표들 조금 더 보자면요. 득점 찬스 패스도 팀 내에서 네 번째로 많았었고요. 그 호이비에르, 랑글레, 로메로에 이어서 그리고 이제 득점 찬스 리시브는 케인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그만큼 많이 공을 받기 위해 움직여주고 이동해주고 좋은 위치를 선점해줬다는 거니까 로얄이 단순히 뭐 운동 능력이나 집중력을 떠나서 축구 지능까지 좋았다는 얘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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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이 경기에서 로메로와 둘의 이제 협업이 상당히 좋았었거든요. 로얄이 전진할 수 있었던 데에는 로메로가 그만큼 뒤를 커버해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그만큼 로메로로부터 로얄로 나가는 패스들이 잘 연결이 됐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던 거였는데요. 로메로도 상당히 위쪽 지역까지 많은 범위를 커버를 하고 있는 모습인 거고요. 그래서 이제 왼쪽이 로메로의 heatmap인 거고요. 오른쪽은 이제 로얄과 로메로의 heatmap을 합친 거거든요. 이러면은 완전히 그냥 그라운드 절반을 둘이서 다 장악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예, 이게 지난주 정말 토트넘이 레스터시티에 4대1 참패를 당할 때 탕강가와 페드로 포로가 거의 호러쇼를 펼쳤다고 최악의 평가를 받았는데, 예.
심지어 둘은 붙어 있었잖아요.
근데 로메로 에메르송, 로메로 로얄이 나오니까 정반대 정말 180도 다른 경기력이 나오다 보니 탕강가랑 포로는 다시 못 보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지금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 <laughs> 예. 거기다가 이제 뭐 통제 구역을 보더라도 일단 볼이 없을 때도 로메로가 이렇게 길게 조금 우측면들을 쫙 커버를 해주고 있으면요, 중앙부터 로얄이 조금 더 넓게 그러면서 위쪽까지도 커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그 소유를 했을 때도 로메로와 로얄이 상당히 이 배분이 잘 되면서 상당히 많은 구역들을 커버를 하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포로와 탕강가가 겹쳐가지고 이도저도 못했다면 로메로와 로얄은 둘이서 적절하게 위치를 나눠가지면서 협업도 잘하고 경기 자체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파괴력을 보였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로메로가 후방에서 로얄 지원을 굉장히 잘 해줬다는 거는 뭐, 그러니까 패스 시도라던가 뭐 패스 성공이라던가 그리고 또 이제 기대 위협이라던가 그리고 뭐 위협적인 거 패스 받는 거라던가 뭐 그리고 이제 전진 패스라던가 그리고 볼 캐리라던가 이런 것들에 있어서 대부분의 지표들에서 로메로가 높은 수치를 기록했다는 데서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예, 어떻게 보면 이제 브라질의 로얄, 아르헨티나의 로메로, 특히 이제 로메로가 브라질 대표팀과 경기 때 좀 투쟁심을 많이 보이는 선수인데 로얄하고 굉장히 뭐 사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맞고 또 친밀한 모습, 또 골 넣었을 때 굉장히 축하도 해주고 아주 서로 관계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 예. 예. 그러다 보니 이제 그 존 14하고 하프 스페이스 패스와 관련된 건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하프 스페이스 공략이 대부분 오른쪽에서 있었어요.
예, 저희가 경기 분석해드릴 때 지금까지 토트넘에서 보기 어려웠던 현재 축구의 트렌드에 맞는 존 14 그리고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하는 패스가 활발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세밀하게 보면 거의 오른쪽 위주였다.
예.
로얄이 많이 관여했다.
예, 왼쪽은 조금 더 늘어날 필요성이 있죠. 솔직히 말하면은.
예, 그러니까 로얄이 잘하면서 이 부분이 향상됐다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메르송이 이 경기에서 중앙으로 많이 왔었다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와 이제 오른쪽 측면을 아우르는 움직임을 가져갔었거든요. 그리고 로메로도 그렇게 많이 움직여주고 그러다 보니 이제 기본적으로는 오른쪽 측면 공격 비율이 가장 높긴 했어요.
예.
37.3%로. 하지만은 중앙 공격도 상당히 많이 늘어난 거. 이거는 이제 로얄이 평소와는 다르게 측면만 밟고 다닌 게 아닌 중앙까지도 아우른 게 컸다라는 거죠.
사실은 최근 토트넘의 안 좋은 점 중에 하나, 아쉬운 점 중에 하나가 클루셉스키의 부진이고, 실질적으로 토트넘의 오른쪽 공격을 잘할 때는 클루셉스키가 잘했던 때인데 지금 오른쪽 공격이 잘 된 건 클루셉스키가 아니라 로얄 때문이고, 또 중앙 공격이 잘 된 것도 케인이 중앙에서 내려와 준 것도 있지만 또 로얄이 중앙으로 이동해 준 것도 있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그 로얄 선수가 이 경기에서 골을 넣으면서 최근 5경기에서 2골을 넣고 있거든요.
예.
근데 더 놀라운 건요. 최근 5경기 이전까지는 프리미어리그 45경기에서 한 골도 넣지 못하고 있었어요.
예, 그러던 로얄이 최근에 아주 중요한 시점에 두 골을 기록하면서 특히 이제 페드로 포로가 합류한 이후 2월 들어서 최고의 경기력을 보이고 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영국 기자들도 이날 그 경기를 대신 지휘했던 크리스티안 스텔리니 수석 코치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로얄을 어떻게 이렇게 잘하게 만들었냐? 특히 최근에 폼이 정말 좋은데 이게 페드로 포로의 영입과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냐? 질문했더니 일단은 당연히 뭐 이 스텔리니 코치는 아, 그렇지 않다.
네.
그것과는 관계가 없고 로얄은 시즌 초반에도 잘했다. 그러다가 이 아스널과의 경기 퇴장으로 세 경기 징계를 받고 나서 자리를 좀 잃어버렸고 또 중도에 월드컵이 있었기 때문에 또 한동안 뛰지 못했고 많은 팀들이 또 이런 문제들을 겪었다. 그러니까 로얄은 경기를 잘했는데 원래 잘했는데 아스널전의 그 퇴장으로 심리적으로 위축된 데다가 휴식기 때문에 경기 감각도 떨어져서 조금 못했던 거지 원래 잘하는 선수였어. 이렇게 좀 얘기한 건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그렇다고 하기에는 포로가 오고 나서 너무 달라졌으니까요.
예. <laughs> 그렇죠. 예.
최근 경기력들이 미쳐 날뛰고 있는 거니까요.
예.
맨시티전과 그리고 지난 밀란전도 그랬고 이번 경기도 그렇고, 예, 그 시즌 초반에 수비 잘했던 거 맞죠?
예. 예.
수비만 잘했었죠 그때는.
예.
근데 지금은 공격까지 잘해버리니까 패스도 잘하고 케인이 얼마나 놀랬으면 헛발질을 했겠어요 맨시티전에.
예. <laughs> 그렇죠. 이런 패스가 와? 이런 거였는데 사실 물론 저도 경기를 전체적으로 보면 축구 선수니까 뭐 패스가 잘 될 때도 있었고 뭐 플레이가 좋았던 때도 있긴 했었어요.
예. 예.
드문드문.
네.
하지만 기복이 심했고 특히 결정적인 장면으로 연결된 적은 없었는데 지금은 사실 90분 통틀어 놓고 보더라도 오히려 못한 장면을 찾기가 어려운 정도잖아요.
네, 그러니까 원래 로얄이 공격적인 능력이 있었던 선수였잖아요. 그러니까 베티스에서의 첫 시즌에 3골 6도움을 기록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토트넘 오기 바로 전 시즌에도 1골 4도움을 올리면서 라리가 최고의 오른쪽 풀백 중에 한 명으로 불렸어요.
그렇죠.
그게 이제 바르셀로나가 로얄을 영입했던 영입 이유였었는데, 토트넘 와서는 진짜 크로스가 대공한 <laughs> 크로스만 계속 올리면서 좀 문제가 많이 발생을 했었는데, 이제는 공격력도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회복하고 있는 느낌이어서, 예, 이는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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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리고 로얄 선수가 좀 달라 보였던 게 윙백으로서 뭐 돌파하고 크로스 올리고 이런 걸 넘어서 많이 말씀드린 대로 이 패스 리시브와 패스 연결, 미드필드 역할까지 함께 해주니까 토트넘의 최대 숙제였던 중앙 지역에서의 장악력에 이 로얄이 크게 관여하고 있다.
네.
이건 진짜로 저희가 축구 도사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유가 된 것인데요.
네.
이런 로얄의 활약이 분명히 고무적이고 앞으로의 일정에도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뭐 일단 그 다음 경기가 첼시하고의 홈 경기인데요. 현재 뭐 첼시 같은 경우는 왼쪽 윙으로 이제 무드릭을 많이 쓰고 있잖아요.
예.
근데 무드릭 같은 경우는 아직은 어린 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잔재주들은 많이 부리는데 거기서의 효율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떨어져요. 거기다가 너무 쉽게 소유권들을 잃는 장면들이 있고. 근데 그러면 이제 에메르송이 충분히 수비적으로도 무드릭을 막을 수 있는 데다가 도리어 거기서 역습까지도 시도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첼시전도 뭐 사실 당연히 제가 봤을 때는 뭐 페드로 포로가 나오긴 어렵다.
포로는 FA컵 5라운드를 노려야 되지 않을까.
<laughs> 예.
그리고 그때 뭔가를 보여줘야지 로얄을 넘을 수 있지. 지금 같은 상태로라면은 로얄보다 이점을 가지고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1월달에 가장 많은 돈을 써서 급하게 힘들게 데려왔는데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예.
지금 토트넘은 구단 역대 이적료 1, 2, 3, 4위가 다 망할 판이에요.
그렇죠.
은돔벨레, 히샬리송, 포로, 다빈손 산체스.
예, 지금 보시면은 특히 이제 포로 같은 경우에는 토트넘이 오른쪽 윙백 이대로 안 된다. 그래갖고 스펜스 임대 보내고 도어티 계약 해지하고 수비 혹시 백업으로 필요하니까 로얄을 남겨놨는데 지금 수비 백업이 아니라 로얄은 지금 이 정도의 최근의 퍼포먼스는 근 몇 년간 토트넘 최고의 윙백이기 때문에 포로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로얄을 각성시키기 위한 자극제였다.
워커 이후 최고죠.
그렇죠.
최근 폼만 놓고 보면, 왜냐면은 트리피어는 토트넘에서는 약간 좀 이랬으니까요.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가가지고 예, 다시 부활한 케이스다 보니까.
예, 이 정도면은 포로가 오히려 올 시즌 끝나고 <laughs> 이적할 수도 있어요. <laughs> 못 뛸 수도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로얄이 잘하고 있는데요. 정말 희소식이고 특히 이 선수가 손흥민 선수랑도 사적으로 굉장히 친밀한 관계들을 유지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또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로얄의 활약이 반짝이 아니라 지속될 수 있고 또 완전히 실력이 올라온 것인지 토트넘과 첼시의 경기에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2월 26일 일요일 밤 10시 30분 보기 좋은 시간대에 열리거든요. 이 경기를 앞둔 토트넘의 준비 상황과 최신 소식도 한준TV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